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짧은 시 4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자란 외3편 정하선. 두터운 철학 위에 꽃 피워놓아 더 향기로운 덕. 달, 비온 뒤 더 밝은 달, 젖은 이 땅에 내려주는 눈길. 빛, 부싯돌 사이에 낀 마른 쑥가루 되어도 좋으리. 고목, 텅 빈 속 상관 말라. 가지 무성이 잎 달아 등 달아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는 제 민조시집 석간송 석간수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